천팔백칠십칠 년 독일 제국 비르덴베르크주의 칼프에서 태어난 독일의 대문호, 인간 내면의 이중성과 평화를 노래한 천구백사십육 년 노벨문학상의 수상자 헤르만 헤세. 이러한 헤르만 헤세의 주요 작품들 중 한 세기가 지나도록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내면 속 악에 관해 저술한 불후의 명작 데미안입니다. 데미안은 헤르만 헤세가 마흔두 살의 나이에 본인 스스로의 성찰, 나아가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본인의 조국인 독일과 독일 국민 스스로의 성찰을 주문하며 써내려간 작품입니다. 헤세는 작품 전반의 무의식적 요소들을 녹여내고자 분석심리학의 대가인 카를 융의 제자 랑 박사에게 정신분석을 받을 정도로 데미안을 저술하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데미안의 줄거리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만큼 줄거리 위주의 소개가 아니라 다양한 해석과 베아트리체, 데미안, 아브락사스와 같은 데미안 속 어려운 개념들을 정립하는 방식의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데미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싱클레어라는 소년이 있습니다. 이 소년은 악을 매혹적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돋보이고 싶어하고 으스대고 싶어했죠. 그래서 프란츠 크로머라는 불량배와 약점을 잡히면서까지도 어울리게 됩니다. 지속되는 프란츠 크로머의 괴롭힘을 견디던 싱클레어는 많은 고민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학 온 데미안의 등장으로 싱클레어는 크로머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데미안과 떨어져 지내게 된 싱클레어는 다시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공원에서 너무나도 고혹적인 여인을 마주하게 되고 그녀를 잊지 못한 싱클레어는 그녀를 그림으로 그리곤 베아트리체라고 이름 붙이게 됩니다. 싱클레어는 그녀를 바라보며 숭상심을 갖고 방황을 떨치고 다시 혼란을 멈추게 됩니다. 그러던 그는 천사와 악마 두 얼굴을 모두 가진 신인 아브락사스의 존재를 알게 되고 혼란을 겪게 됩니다. 성직자의 아들인 피스토리우스의 가르침을 통해 스스로를 존중하는 방법을 배우곤 아브락사스의 공포를 떨치던 싱클레어는 대학을 가기 전 여행을 떠나기로 합니다. 돌아온 고향에서 싱클레어는 반가운 얼굴 데미안을 마주하게 되고 데미안의 어머니인 에바 부인도 만나게 됩니다.
에바 부인에게서 느껴선 안 될 감정을 느끼던 싱클레어는 에바 부인이 베아트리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독일에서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게 됩니다. 데미안과 함께 참전하게 된 싱클레어, 부상을 입고 침대에 눕곤 옆을 돌아보자 죽어가는 데미안이 보입니다. 데미안은 말합니다. 언젠가 다시 나를 찾아도 예전처럼 직접 가줄 수는 없어, 싱클레어. 그때는 너의 내면에 귀를 기울여. 내가 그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될 거야. 눈을 감아, 싱클레어. 이 말을 끝으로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입맞춤을 한 후 사라지게 됩니다. 마치 이 세계에 데미안이란 사람은 존재한 적 없었던 것처럼. 이처럼 데미안은 고혹적인 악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볼 수 있듯 데미안은 실존 인물이 아니라 싱클레어 스스로의 내면 속 악의 의인화라고 보는 해석이 지배적이죠. 작품 데미안 속 등장하는 아브락사스라는 개념은 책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락사스는 신비주의 헬레니즘 문화에서 철학과 종교가 혼재된 이원론적 사상운동을 의미하는 영지주의 문헌에서 등장하는 신입니다. 이러한 아브락사스는 영지주의에서는 신으로, 기독교 문화권에서는 악마로 표현됩니다. 이처럼 데미안에 나온 것처럼 아브락사스는 선이자 악, 악이자 선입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기 위해 투쟁한다. 알은 세계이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누구든 하나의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새는 신을 향해 날아간다. 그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이다. 데미안을 통해 헤르만 헤세는 인류에게 한 가지 교훈을 던집니다. 내면의 성장을 위해서 악을 마주하라. 악을 마주하고 길들여서 성장하라. 이백여 년이 넘는 기독교 사상의 지배하에 유럽의 인류는 욕망과 본능을 악으로 여기고 가린 채 살아왔습니다. 헤르만 헤세는 이러한 욕망과 본능을 악으로 여기고 치부할 것이 아니라 순응하고 길들이고 욕망과 이성의 조화를 통해 성장해 나아가야 한다고 말이죠.